어? 아, 핸드폰 어딨지? 아, 아, 왜 하필이면 저기 있는 거야? 아, 귀찮은데. 아, 안 되네. 아, 귀찮은데.
아! 그게 있었지? 아, 역시 이럴 때 염력이 최고야. 재밌다.
조이야, 숙제해야지. 아직도 팝잇인지 뭔지 가지고 놀고 있니?
어,
빨리 숙제해.
아, 귀찮아. 이럴 때는 와! 진짜 분신이네. 넌 얼른 가서 숙제해. 난 이거 가지고 놀 테니까. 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 숙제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곱하기 사는 팔, 이 곱하기 사는 육, 이 곱하기 사는 팔.
음, 따뜻한 햇살, 가벼운 몸, 고요한 집안. 아, 편안하다.
몇 시야? 빨리, 빨리 학교 가야지. 빨리. 아, 지각인데. 어, 어떡하지? 아, 이럴 땐 순간이동이지.
와, 학교다. 빨리 들어가야지.
이주예, 손유경, 조이.
네. 역시 순간이동이 짱이라니까. 아, 다녀왔습니다. 엄마, 나 오늘 민지네 집에서 애들이랑 같이 자면 안 돼?
안 돼. 잠은 집에서 자야지. 어디 밖에서 자려고?
아, 지연이랑 주은이랑 다 민지네 집에서 잔다고 했단 말이야. 아, 그럼 나만 못 노는데.
그럼 지연이랑 주은이네 엄마랑 살든가. 아무튼 안 돼.
아, 그럼 나만 못 가는 거잖아. <laughs> 아, 쪼이쪼이. 얍!
아, 이거 아, 언제 다 외우지? 나 이거 시험 못 보면은 또 엄마한테 혼나는데. 아, 나 내일 당장 시험인데. 아, 이거 언제 다 해. 아, 그럼 되겠다. 좋아! 완벽해! 와! 백 점이다!
노래해요. 라랄랄라. 하나 둘 셋 넷. 춤을 춰요. 지금부터 시작이야. 주문을 외워. 쪼이쪼이 얍. 쪼이쪼이 얍. 놀아봐요. Play and joy.